대결 프레임을 넘어서서 우리의 외교적 시야와 공간을 훨씬 더 넓히는 것이 현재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중요한 활로 개척의 수단이 되고 전략적 투자가 될 것입니다. 특히 2-3년 후면 세계 3대 경제 대국이 될 민주주의 국가는 민주주의 국가인 인도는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대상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한국은 또한 글로벌 사우스에 대한 외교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외교가 주변 4국 외교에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 그동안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을 향한 외교적 노력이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이라는 것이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로 하여금 거리감을 느끼게 하는 측면도. 이러한 심리적 간격을 적극적인 외교로 극복해가면서 관계를 강화해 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특히 한국의 글로벌 공급망의 탄력성을 강화하는데에도 중요합니다. 인도는 글로벌 사우스의 대표 주자이기에 한 인도 양자 협력 강화에 추가해서 양국이 글로벌 사우스가 당면한 여러 현안들에 대해서. 함께 참여하고 지원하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